캐비어좌파의 페미니즘, 여성을 좌절시킨 파리올림픽. 캐비어 좌파들은 파리올림픽이 남녀평등의 올림픽이었노라 자랑질입니다. 1896년 제1회 아테네 올림픽부터 시작된 여름올림픽, 128년 역사상 처음으로 남녀평등 올림픽이 되었다. 맞습니다. 파리올림픽에는 206개국 1만 500명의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1만 500명 중 남자 선수가 5,250명이고 여자 선수가 5,250명입니다. 남자와 여자 성비가 50대 50 똑같습니다. 남녀평등 올림픽 맞습니다. 아차차! 아닙니다. Non-binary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Non-binary, 여성과 남성이라는 생물학적 이분법을 거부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여성으로 태어났다고 해서 여성인 것도 아니고 내가 남성으로 태어났다고 해서 남성인 것도 아니다. 나를 여성으로 생각하느냐 남성으로 여기느냐가 중요하다. 뭐 그런 거죠. 미국의 니키 힐츠라는 선수가 그렇습니다. 힐츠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루는 여왕이 된 기분이 들고 하루는 내가 남자라 느끼기도 한다. 물론 힐츠는 완벽하게 여성으로 태어났습니다. 남성이 여성으로 성적 정체성을 바꾼 트랜스젠더가 아닙니다. 그런데 non-binary라고 해놓고는 여자 1500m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남자 경기가 아니고 말입니다. 이럴 거면 뭐하러 굳이 non-binary라고 공개까지 했을까요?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어쨌거나 힐츠 때문에 여자보다 남자가 더 많이 참가한 파리올림픽입니다. 힐츠는 자기가 여성이면서 남성일 수도 있다고 했던 만큼 자신의 절반은 남성이고 또한 나머지 절반은 여자라고 계산해야 합니다. 그러니 남자가 5250.5명이고 여자가 5249.5명으로 남자가 한 명 더 많아진 겁니다. 그래서 파리올림픽은 남녀평등 올림픽에 실패했습니다. 이 또한 웃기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웃고만 있을 수 없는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스포츠는 공정해야 합니다. 당연합니다. 스포츠에서 남성과 여성을 나눠 겨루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공정함 때문입니다. 근본적으로 육체적 능력에서 큰 차이가 있는 남성과 여성이 같은 조건에서 겨룬다면 그건 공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남녀가 따로 경기를 치르는 겁니다. 남녀를 나누기도 하지만 체급을 나누기도 합니다. 이건 차별이 아니지요. 공정하기에 평등인 게 바로 스포츠지만 평등하다고 해서 공정이랄 수 없는 게 또한 바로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파리올림픽은 차별을 금지하겠다는 이유로 공정을 훼손했습니다. 그렇게 공정을 훼손한 결과는 확실한 차별입니다. 남성과 여성을 구분하는 기준은 염색체입니다. 남성은 XY, 여성은 XX. 그러니 XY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면 남성입니다. 남성 염색체를 가진 선수를 여성 종목에 출전시켜서는 안 됩니다. 그게 공정입니다. 1년 전에 열렸던 인도 뉴델리 선수권 대회. 남성 염색체를 가진 선수들은 남성 염색체를 가졌기에 남자라고 해서 실격 처리되었습니다. 당연한 결정입니다.
어처구니 없게도 파리올림픽은 남성 염색체를 가진 선수를 여성 종목에 출전시켰습니다. 그것도 권투 종목에 말입니다. 그것도 두 명이나 말이지요. 그 두 명의 남성 염색체를 가진 선수들은 압도적인 기량으로 금메달을 땄습니다. 염색체만으로 성별을 결정지을 수 없다. 이게 파리올림픽의 주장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성별을 결정합니까? 흔히 바하는 음악의 아버지고 핸델은 음악의 어머니라고 불립니다. 그렇다면 핸델은 여성입니까? 윌 토마스, 미국 대학 선수권 남자 자유형 500야드 부문에서 미국 랭킹 462등 정도의 실력을 가진 선수입니다. 리아 토머스, 2022년 3월에 열린 미국 대학 선수권 여자 자유형 500야드 경기에서 압도적 기량으로 1등을 차지한 선수입니다. 리아 토머스와 윌 토머스는 부모가 같습니다. 두 사람이 남매냐고요? 아닙니다. 리아 토머스가 윌 토머스였고 윌 토머스가 리아 토머스입니다. 남자인 윌 토머스는 2019년부터 호르몬 요법을 통해 여성이 되는 과정을 밟았습니다. 2020년부터는 리아 토머스가 되어 여성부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그러고는 여자 수영 대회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당연히 윌 토머스라는 남자 선수로서 남자 수영 대회에서는 결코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191cm의 장대한 체격의 남성으로 골격이 완성된 선수가 여성으로 성전환을 했다고 한들 여성 선수와 신체 조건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물며 리아 토머스는 여전히 음경과 고환을 제거하지 않고 있습니다. 트랜스젠더의 인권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스포츠의 영역에서 최우선의 가치는 공정입니다. 공정의 제일 첫 번째 조건은 남성과 여성의 태생적 차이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근력, 체력, 체격, 호르몬 등의 생물학적 특성이 경기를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차이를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평등입니다. 남성 염색체를 가진 선수가 휘두른 주먹에 얼굴을 맞은 여성 염색체를 가진 선수는 끝내 눈물을 흘리며 경기를 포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울부짖었습니다. 내 인생의 중요한 경기였지만 내 인생을 지켜야 했다. 보세요. 소수자의 인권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결과적으로는 다수자인 여성 선수들의 권리를 훼손하고 생명까지 위협하도록 방치해서야 안 될 일입니다. 옳지 않습니다. 근대 올림픽을 부활시킨 쿠베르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승리하는 게 아니라 정정당당하게 최선을 다하는 일이다. 인류가 올림픽에서 감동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남성 염색체를 가진 선수가 여성 경기에 출전한다? 그 자체가 반칙입니다. 어찌 그걸 평등이고 차별금지라 우겨댈 수 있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정도는 사실 그리 문제랄 것도 없습니다. 앞으로 남성 염색체를 가진 선수는 여성 경기에 출전시키지 않으면 될 일이고, 여자라 하더라도 남성 호르몬 수치가 일정한 기준을 넘어선다면 여성 경기에 출전시키지 않으면 될 일이고, 12살이 넘어 성전환 수술을 받은 트랜스젠더 선수들은 여성 경기에 출전시키지 않으면 될 일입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성평등이랍시고 내세워지는 여성을 능멸한 그 죄는 어찌합니까? 폐회식에서 메달 시상식을 치르는 경기가 있습니다. 마라톤입니다. 마라톤을 올림픽의 꽃이라고 부르는 데는 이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지금껏은 남자 마라톤 경기에서 금, 은, 동메달을 딴 선수들에게 메달을 수여하는 게 관례였습니다. 2020년 도쿄 대회에서는 남녀 공동으로, 그리고 이번 파리올림픽에서는 아예 여자 마라톤 경기에서 입상한 선수들만을 시상대에 세워 메달을 걸어줬습니다. 여성의 인권과 남녀 평등을 강조하기 위해서랍니다. 남녀 평등의 올림픽, 좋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성의 인권을 강조한다는 파리올림픽의 마라톤 코스. 1789년 10월 5일과 6일에 여성들이 파리 시청부터 베르사유 궁전으로 향해 왕과 궁전을 포위했던 베르사유 여성 행진에서 영감을 받았답니다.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는 프랑스를 인권의 나라로 만들고 자유의 가치를 수호한 사람들에게 경의를 표하고자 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베르사유 여성 행진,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라고 하세요. 역사상 가장 새빨간 가짜뉴스로 마리 앙투아네트를 조리돌림하고 처단하겠다고 나섰던 폭도들의 행진, 바로 그 행진입니다. 그 폭도들의 행진에 감격해서 마라톤 코스를 설계했다는 파리올림픽. 여성과 여성을 갈라치고 싸움 붙인 파리올림픽. 여성을 내세워 여성을 짓밟은 파리올림픽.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